여러 선지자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무나 많이 경고했던 것처럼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죠. 그래서 나라가 폐허가 됩니다. 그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자존심, 자존심이자 상징, 상징이었던, 그들이 살아가야 할 하나의 어, 눈에 보이는 상징이었던 성전마저 어, 무참하게 깨어져 버리고 다 해파되고 맙니다. 다 끌려가고 머나먼 이국 땅에서 그들은 어, 없어진 나라를 생각하고 이제 아무래도 자신들이 왜 여기 이곳에 끌려와야 하는지를 또 묵상하고 곰곰이 생각해 보았겠죠. 또 이제 옛날을, 과거를, 옛 영광, 옛 영화를 추억하고 그리워하고 또 슬퍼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시편 백삼십칠 편에 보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 마음에 그런 한탄, 한탄스러운 마음이 그들로 하여금 강변으로 나아가게 하고, 그래 거기서 나라를 생각하고 울게끔 한 것이죠. 그것이 칠십 년간을 이어지게 하였습니다. 폐허가 된 성전을 뒤로하고 끌려가야 했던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은 얼마나 슬펐을까요? 우리나라와 같이 한번 나라를 잃어본 경험이 있는 나라 사람들은 그것을 잘 공감하고 있습니다. 뭐 우리 세대야 모르지만 한번 음, 그 일제시대를 살았던 연세든 많은 분들에게는 나라를 잃은 서름이 얼마나 큰 것인지 그분들은 너무나 잘 아는 것이죠. 음, 그렇게 이스라엘은 역사 속에서 이제 패배한 민족으로 완전히 떨어졌습니다. 패배한 민족으로 어, 남고, 그래도 나라가 남아있으면 그래도 괜찮은데 이제는 그 나라마다 없어지고 이제는 그 민족 자체가 잊혀지는 것이 아닌가, 역사 속에서 사라져버리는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그런 위기 그리고 위험 속에서 살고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의 때가 이제 무르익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의 때가 딱 이르렀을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이제 모든 것이 회복될 그런 놀라운 기회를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너희 고향으로 돌아가라. 그래서 무슨 일을, 거기서 어떤 일을 해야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고 사람들을 붙여주시고, 그래야, 그리고 또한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돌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에 열정과 큰 희망과 꿈을 심어다 주었습니다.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 많은 숫자는 아닙니다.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만이 돌아오죠. 그들이 자기의 노예 칠천삼백 명 정도의 사람들과 더불어서 이제 그곳에서 성전을 먼저 재건하는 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성전을 세우기 위해서 그들이 기초를 놓고 돌을 쌓고 했을 때 그들의 감격과 감동이 얼마나 컸을까요? 우리가 어, 팔월 십오일 그때 당시에 어, 드디어 해방이 되었습니다 라고 할 때 사람들이 온 거리로 뛰쳐나와서 대한민국 만세를 외치며 감격스러웠던 것처럼 그들은 성전의 기초가 다시 놓이는 것을 보면서 그들은 너무나 감격스러워했을 겁니다. 그래서 보면 에스라, 지금 오늘 학개서 말씀은 사실은 에스라, 아, 예, 에스라서의 중간에 삽입되어도 아주 무방한 그러한 말씀입니다. 역사의 가운데 에스라서와 함께 그 역사를 같이 하고 있는 것이죠. 에스라서 삼 장에 보면 이때를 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 기초가 놓임을 보고 여호와를 찬송하며 큰 소리로 즐거이 부르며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 대성통곡하였으나 여러 사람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니 백성이 크게 외치는 소리가 멀리 들림으로 즐거이 부르는 소리와 통곡하는 소리를 백성이 분간하지 못하였더라. 아멘. 이 성전은 이스라엘 민족의 기초요, 또한 전부였습니다. 그들이 성전을 갈망했다는 것은 지난날 그렇게 외면해, 외면하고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거역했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이제는 이제는 돌이켜서 하나님을 갈망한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 되겠죠. 이제 기초가 놓였으므로 이제 다 잘 되는 것 같았습니다. 이제는 어, 이스라엘 백성, 백성들을 하나님이 돌보신 것 같았고 이제 나라가 온전히 이제 회복되어져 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에스라서를 보면 모든 것이 순적하게 그리고 형, 형통하게 일이 잘 진행되어지고 그리고 아무 방해 없이 성전이 완공됩니까? 그렇지 않죠. 얼마 지나지 않아서 곧바로 방해가 들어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이 모여서 너희들이 무슨 권한으로 왜 이런 일을 하느냐라고 딴지를 걸고 어, 이렇게 당당하게 말해, 말하, 말하자 그것을 지금 이제 정권이 맡긴 다시 나라에다가 왕에다가 다시 조서를 보내어가지고 결국엔 결국엔 왕의 조서가 도착하고 공사가 중단되고 맙니다. 그 이후로부터 세월이 한 십오 년 흘렀습니다. 에스라 사 장에 그 중단된 역사의 기록이 나왔는데요. 그 희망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유일한 희망, 나라가 새롭게 될 것 같은 그런 꿈이 갑자기 무너져 버려, 또 다시 방해가 되어지고 막혀버린 것이죠.
이제 성전을 짓던 그들의 손은 이제 다른 것을 짓기 시작하죠. 이제 그들의 집을 더 견고하게, 더 아름답게 짓기 위해서 이제 그들의 손이 옮겨집니다. 지붕과 벽에, 오늘 보면 판벽한 집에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너희들이 판벽한 집에 거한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판벽한 집이라는 뜻이 지붕과, 지붕과 이 벽을 조각한 이 돌로 붙이는 것을 말, 의미합니다. 그냥, 어, 단순히 거주하는 집으로서의 개념이 아니라 이제는 그들은 이 집을 꾸미기 시작하는 것이죠. 더 아름다운, 더 살만한 집으로, 남들에게 자랑할 만한 집으로 이제 꾸미기 시작했습니다. 음, 하나, 성전을 위한 그들의 손이 이제 자신들을 위한 손으로 바뀐 것이죠. 지붕을 잇고 이제 벽을 세우고, 또 거기다가 이제는 이제 자신들의 일상의 생활로 완전히 돌아가서 밭에서 이제 일, 일들을 하며 소출을 바라고 이제 풍성한 생활을 위해서 그들의 삶을 영위해 나간 것이죠. 그런 세월이 십오 년 동안 흘렀습니다. 본문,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에 다리오 왕 제이 년 여섯째 달 곧 그달 초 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로 말미암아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임하니라. 여기 보면 그 성전을 건축할 때 그 시기에 총독이 아직 바뀌지 않았습니다. 스룹바벨 그저, 아, 여전히 있었고요. 대제사장 바뀌지 않았습니다. 여호수아가 아직도 대제사장이었습니다. 스룹바벨은 둘째치고 대제사장 여호수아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대제사장이 일할 곳이 어디, 어디입니까? 대제사장이 밭에서 뭐 일을 할까요? <laughs> 자기는 어디 뭐 공장에 나가 취직을 할까요? 대제사장이 살 곳은 성전이죠. 그럼 대제사장의 입장에서 백성들이 십오 년 동안 성전을 건축할 손을 다 놔버린 그것을 대제사장이 고운 시선으로 바라보았겠습니까? 아니겠죠. 어떻게 하든지 총독을 구워 삶아서 다시금 일을 진행될 수 있도록 하라고 무수한 압력을 아마 넣었을 겁니다. 그런데 총독도 이제 여호수아도 대제사장도 알았습니다. 이제는 그렇게 쉽지 않다는 걸. 왜요? 첫째는 물론 왕의 방해도 있었지만 그냥 거부하는 그것을 중단하라고 하는 명령도 있었겠지만 가장 더 중요한 것은 백성들의 의지가 사라졌습니다. 백성들의 열정이 사라진 것이죠. 백성들의 마음이 성전을 다시 떠난, 떠난 겁니다.
이제 민심이 모아지지 않는 것이죠. 그 동기가 세워지지 않은 겁니다. 힘이 모아져야 되는데 힘이 뿔뿔이 흩어져 버린 것이죠. 그러니 총독이고 대제사장이고 이 성전에 대한 그것을 추진할 힘이 사라져 버린 겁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노라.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백성들에게도 이유가 있죠. 아니, 우리가 뭐 짓지, 뭐 짓고자 하는 마음이 없어서 안 지었습니까? 방해가 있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못 지은 것이죠. 그리고 이제는 그 시기가 무르익었다는 증거가 어디 있습니까? 다시 왕의 조서가 바뀌었습니까? 안 바뀌었지 않습니까? 이것이 혹시 나중에 지으라는 하나님의 뜻이 아직 아니라는, 혹시 하나님의 뜻이 혹시는 아니, 아니겠습니까? 라고 하는 그들의 마음의 변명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수아의 마음에서도 아 그래 어쩔 수 없다, 이거는 뭐 하나님의 뜻인데 뭐 이런 혹시 그런 나약한 마음이 있지 않았을까요? 하나님은 거룩한 사명에 손을 놓고 얼버무리며 사는 당신들의 백성의 모습을 보면서도 이 십오 년, 때로는 어떤 사람들은 십육 년이라고 하는 긴 시간을 하나님이 인내하시고 기다리셨습니다. 이제는 학개를 통해, 선지자 학개를 통해 하나님께서 잠자고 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이제 일깨우시는 것이죠. 사 절과 오 절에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에 판벽한 집에 거하는 것이 옳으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옳은가 그런가 너희들이 한번 판단해 보라. 성전이 눈에 보이는, 눈에 보이는 너희들이 익히 십오 년 동안 눈에 보았던 이 성전은 아직도 여전히 그대로 오히려 황폐되고 잡초가 자라고 보잘것없는 곳으로, 곳으로 여전히 남아있는 그 상태에서 너희들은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옳으냐? 화려한 집을 꾸미며 사는 것이 옳은, 옳으냐? 판단하라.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시죠. 그러므로 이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너희의 행위를 한번 살펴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방치된 지 십오 년이 지나서 황폐한 성전을 늘 보면서도 그들은 자신의 집만큼은 화려한 조각으로 꾸미기를 원했고, 그리고 풍성한 삶을 희망하고 씨를 많이 뿌리고 또 배부르기를 원하여서 많이 먹고 그런, 그런 삶을 영위해 나갔습니다. 그러나 육 절부터 말씀을 보면 너희 많이 뿌릴지라도 많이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그런데 현실은 그들의 바람대로, 그들의 희망대로 예, 이뤄가지 못했죠. 결실이 없는 초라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너희는 너희 자시, 자신의 행위를 한번 살펴봐라, 살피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그 다음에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구체적인 지침을 하나님이 내리십니다. 사람들은 왕의 조서를, 왕의 지침, 왕의 조서를 기다렸을 수도 있겠죠. 근데 하나님이 지침을 내리십니다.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황폐한 성전을 보면서도 너희가 각각 자기의 집을 짓기 위해서만 빨랐기에 하늘은 이슬을 그쳤고 땅은 산물을 그쳤다라고 하나님은 계속해서 덧붙이십니다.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학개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에 감동합니다. 백성들만 감동한 것이 아니라 총독도 감동을 하고 대제사장도 함께 감동했습니다. 스룹바벨, 총독 스룹바벨과 그리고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또 남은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듣고 감동하여서 마음이 바뀝니다. 민심이 다시금 동요가 되고 함께 힘을 모으게 되는 것이죠. 유월 일일, 유월 일일 날 이제 학개에게 하나님 말씀이 임했는데 이제 한 달이 넘어가지 아니하고 그달 유월 이십사일 날 성전 재건이 시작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오 년 만에 성전이 완공되는 역사가 있게 되죠. 그 다음에 학개에서 학개 이 장은 이제 어, 완공된 이후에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완공하고 완공하기로 결정하고 이제 완공하기 시작한 그 시점에 하나님의 말씀이 다시 학개에게 나타나 말씀이 임하여서 학개가 그 말씀을 전한 사건이 학개 이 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오늘 오아이비 성경을 우리 읽을 말씀으로 주신, 또 오늘 이 아침에 주신 하나님의 그 메시지, 우리 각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의 의도, 의미는 또 무엇일까요? 학개에 이 성전을 건축하라, 이 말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우리 이미 눈에 보이는 <laughs> 눈에 보이는 건물은 있어요. 이미 또 다른 것을 건축해야 될까요? 그것이 아니라 어쩌면 또 다른 뭔가 있을 수 있겠죠. 하나님 성령께서 우리에게 이 말씀을 통해서 각자 각자에게 이미도 말씀을 이미 읽을 때에도, 제가 설교를 하기 전에도 이미 읽을 때에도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혹시 하나님 말씀이 훅 찔러 들어간 부분이 혹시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우리도 한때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바벨론 강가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간절히 구한 백성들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예전에 살던 사람들이 혹시 아닙니까? 지금도 물론 살고 있는 분들, 분들이겠지만 젊었을 때 어느 시점에 어떠한 집회 때 어떤 부흥사로 인하여서 어떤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 어떤 예배, 예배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여러분 마음속에 감동시키시고 감격시키셔서 하나님을 위하여 살라라고 하는 그 말씀에 감격해서 하나님, 제가 당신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당신을 위해서 제 삶의 일부분, 아니 전체를 하나님을 위해 살겠습니다. 이렇게 결심하고 결단했던 때가 혹시 있지 않았습니까? 우리의 머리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무수히 듣고 무수한 예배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기 때문이시죠. 때문이죠. 우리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아유, 알아, 알아, 알아. 듣, 들었어. <laughs> 다 어딘지 알아. 뭐, 무슨 뜻인지 알아, 알아, 알아. 이렇게, 이렇게 우리, 우리는 성급히 말할, 말하기도 합니다. 근데 우리 가슴은 너무나 머리와도 동떨어져 있죠. 오히려 이 가슴은 뭐 북극보다 남극보다 더 차가운 냉기를 갖고 있을 수가 있습니다. 한참을 그냥 방치된 채로 살아가지고 우리의 가슴은, 우리의 마음은 하나씩 얼어붙어서 하나님 말씀이 웬만한 부흥사가 와도, 이제 뭐 장경동 목사가 와도 <laughs> 아유 좀 오늘 좀 웃겼다 <laughs> 라고 생각하고 그냥 아유 오늘 말씀 잘 들었네 하고는 아무런 삶의 변화가 있지 않는 우리의 모습을 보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생각, 우리 생각해야 됩니다. 아, 눈에 보이는 성전, 일단은 우리 눈에 보이는 건물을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 마음에는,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것이죠. 우리의 마음의 성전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은 어떤 대접을 받고 지금 살고 계신가요? 우리는 어떠한 삶을 지금 그것을 어떠한 것에 가장 가치를 두고 살아가고 있을까요? 우리는 여전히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한 하나님의 말씀의 순종을 제일의 목표를 삼고 지금도 살아가고 있을까요? 만약 그것이 아니라면 우리의 성전은 훼파되어진 채로 남아있다라고 생각하면 오히려 우리에게 또 다른 동기를 주고 또 다른 열정을 불러일으킬 수가 있을 겁니다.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우리 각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지 않을까요?
네 마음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은 해파된 듯하구나. 너는 아무런 관심도 변화의 노력도 회개하고자 하는 의지도 없구나. 그러나 너의 집은 화려하고 온통 그곳을 채우며 네가 소유해야 할 아파트를 위해, 더 높은 지위를 위해, 더 나은 노후를 위하여 네가 오늘도 그것을만을 위하여 살고 있구나. 끊임없이 경쟁하며 생활하고 있구나. 이렇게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지 않을까요? 그것이 옳으냐? 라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지 않을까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우리 마음의 성전이 하나님이, 하나님의 거하시는 영이, 영이 거하시는 성, 성전이 우리의 마음에 이미 있다고 했는데 하나님, 우리가 그것을 주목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옴에도 불구하고 그것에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이 어떤지 무엇인지 알면서도 그것을 이루지 아니하고 이루고자 노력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말씀대로 우리가 어느덧 자기의 일만 구하고 하나님의 일은 구하지 아니하는 사람이 되어버리는 것이 아닙니까? 라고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하나님 말씀을 듣는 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새벽에 저희들에게
주님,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삶을 다시 한번
또 회파되어
하나님 말씀을 주신 것을
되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아버지 하나님, 이
하나님을 찾지 않고
감사합니다.
세상에
하나님께 가까이 가지 않는
학개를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의 가치와
지난 날의 삶을
우리
기준을 살지 않는
회개하오니
각자에게
하나님 오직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성령님 아버지 하나님
되신 우리
계십니다.
주님의 말씀을
하나님께 이 말씀에
인도하심을 다시 한번 은혜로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 살아가는 삶이 될 수
우리의 마음을 열어
우리의
있도록 인도하여
우리의 마음의
마음에 하나님
주옵소서.
귀를
하나님의 놀라운
주님,
열어주셔서
능력과 은혜 가운데 다시
하나님 세상의 것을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세워질 수 있는 주님하고 복된 시간 되게
틀지 않는 아버지 하나님의
인도하여
하여
놓지 않는 수 있는 우리 모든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시옵소서. 하나님,
혼구하고 쉴 곳 없는 우리의 인생,
주님 인도하여 주시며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세상의 모든
하나님의 음성에
너희가 판벽한
풍파와
민감하게 반응하며 살아가는
집에 거하며
세상의 모든 고난과
하나님 될 수 있도록 또 하나님 우리
하나님의 성전이
하나님의 품
모든 삶이 될 수 있도록
해파되었음에도
안에서 안전함을 누릴
주님
불구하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것만을 살아감이
우리의 믿음이 비록 연약하다
주님 아버지 하나님,
옳으냐라고
할지라도
세상의 것 바라보지
말씀하여
하나님께서 주신 예비한
아니하며 하나님 세상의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힘을 통하여
지위와 명예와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도
놀라운 능력과 은혜 가운데
모든 것 물질 모든 성공 위에
하나님께서 동일한 말씀으로
폭풍을 능히 이길 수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 우리 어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복된 삶 될 수 있도록
삶을 살아갈 것인가,
아니하고 우리의 마음의 성전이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하나님 우리 모든 것을 아버지
어떠함을 돌아보지
은혜가 충만한 삶이
하나님 물질
아니하고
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우리 모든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영원하신
우선순위를 곳에 두며
어디에 있는지도 우리가
그
하나님 살아가는 우리 모든 삶이 될 수
깨닫지 못하며
말씀으로
있도록 인도하여
살아가고 있는
믿음을
주옵소서.
우리 자신을 위하여서만,
주옵소서.
주님 아버지 하나님,
내 요동하지 않을 수 있도록
우리의 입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인도하여
위해서만, 우리
아니라
주시옵소서.
자손들을 위하여서만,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서
오늘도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각자의 일을
하나님 또한 우리의
힘을
위해서만 사는 것이
모든 삶 가운데서
입어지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옳으냐라고
하나님 하나님의 성전이시며
큰 이 세상이
하시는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
아니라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고
주께서 하나님 준비하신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하나님 나라의
그것에 따라서
하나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감동하고 감격하며
세상의 것을 나아갈 수 있는 삶이 될 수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롭게 마음을 고치고
있도록 역사하여
상한 마음을
우리의 마음, 우리의
주옵소서.
고쳐주시고 하나님
길을 회개하고
주님 아버지 하나님,
구원의 능력과 은혜
돌이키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어떠한
가운데 다시 한번
저희들의 삶이 될 수
환경과
하나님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상황 속에서도
말씀으로 우리가 세워지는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그래서
놀라운 은혜가
말씀을
하나님의 뜻이
있게 하여 주시기를
지키며 살아가는
어디인지,
원합니다.
아버지 주님 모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이
성도들
우리의 모든 삶
무엇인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가운데 밝은 빛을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축복하여 주옵소서.
비추어 주시고 큰
것인지 하나님 돌아보고자
주님 아버지 하나님 주신
소망 가운데 하나님의 쓰시는
하는, 그것을 듣고자 하는,
그 말씀을 아버지 하나님 마음 가운데
기쁨 은혜의 길을
그것에 귀
새기며
찾아갈 수 있도록
기울이고자 하는 우리의
하나님 말씀대로
도와주시옵소서.
심정들이 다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믿음의 지혜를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하시고 그
역사하여 주셔서 이 짧은
다하여 주시고 하나님 또한 믿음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을 통하여
시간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마음에 있는 모든
수밖에 없지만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 말씀대로 싸우며
의심을 버리고
우리 각자 각자에게
하나님 믿음의
하나님 한 번으로 인해 채워지는
강력하게
고백과
거룩한 삶을
말씀하여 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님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삶 가운데
이끄시게 하는 놀라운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심으로
하나님 오늘도 역사하여
우리들 주신 구원의
감동하여
주옵소서.
능력과 은혜를
성전
주님 아버지
간구하며
건축을
하나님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다시 시작한 것처럼
주님께 가지고
놀라운 능력과 은혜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마음의 성전을 돌아보며 돌보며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 순종하며 살기를 희망하고 하나님 다시 한번 결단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든 하나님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나 모두 기도주시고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사 주님 아버지 하나님 그 마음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저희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 주님 만날 수 있는 모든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옵소서. 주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가운데 하나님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열정이 다시금 생겨나게 하여 생겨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쫓고자 하는 하나님 말씀에 따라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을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속의 모든 괴로움과 두려움과 근심과 삶을 억누르는 모든 문제 가운데 기쁜 한숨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찬양으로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실 때 특별히 담임 목사님 낮, 낮에는 목회자를 위한 세미나와 밤에는 집회가 있습니다. 지치지 아니하고 강건하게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학교 건축과 또한 새생명 축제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먼 곳에 나가서 선교하고 있는 우리 선교사들, 몽골과 캄보디아의 또 선교센터와 거기서 함께 선교사역을 감당하고 있는 선교사들을 위해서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우리나라를 위해서 특별히 기도해 주십시오. 미국과 북한 간의 설전이 오가고 감정의 싸움이 더 깊어지는 가운데에서 하나님 주님께 우리나라를 지키시고 오히려 이 일을 통하여서 남북 통일이 앞당겨져 있을 수 있도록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긍휼하게 달라고 함께 이 시간에 교회와 나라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사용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귀하고 복된 은혜 가운데 우리 교회를 통하여 이 수원 지역에 하나님의 복음의 씨앗을 뿌려주시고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하나님 우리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의 마음과 생각들, 하나님 무엇보다도 하나님 생활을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주시고 은혜 주셔서 하나님 모두가 다 믿음, 바른 믿음 가운데 살아있는 믿음 가운데 선 모든 우리 중앙의 교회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주님의 다음 세대를 세우는 학교 건축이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 가운데 이루어져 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사역들이 이끌어가신 담임 목사님 미주 집회 중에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모든 말씀에 순간순간마다 함께 하셔서 놀라운 능력과 은혜가 선포되어지는 귀하고 복된 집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말씀을 전하는 하나님 사역 또한 세미나를 세미나를 인도할 때마다 하나님 미국에서 하나님 그곳에서 감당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고 연약한 몸을 붙잡아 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안전히 돌아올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건강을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사로잡아 주시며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모든 사역들을 감당할 수 있는 영적 지도자로 세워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정권 정권이 정치인들의 무모한 전쟁의 위협과 공포와 의심을 버리고 하나님 대화의 장으로 나오게 하시고 하나님 그들의 마음이 돌이켜 하나님이 남과 북이 통일을 이루어 세계 평화에 이바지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나라와 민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기도하고 또한 건축 중인 학교도 주님께서 지키시고 돌보아 주시며 은혜 가운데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또한 먼 곳에 나가서 선교하고 있는 선교사들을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께서 돌보아 주시고 피로를 채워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믿음 가운데 견고하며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남한의 정치 지도자들과 세워주신 문재인 대통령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명철을 가지고 이 나라의 민족을 이끌어갈 수 있도록 좀 역사하여 주시길 간구하오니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 가운데 이 나라의 민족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필요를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우리나라를 주님 앞에 내어 맡깁니다.
육신의 질병과 마음의 곤고함을 가지고 기도하며 간구하는 중앙의 모든 성도들이 오늘 이 시간 치유함과 회복을 누릴 수 있게 해주시기를 원하며 그들의 모든 삶이 회복되어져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견고히 붙잡아 붙들어 주시옵소서. 흔들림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나라 가운데 경제를 의지하지 아니하고 미국이나 군사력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의뢰하며 겸손히 하나님 앞에 내어 맡기며 부르짖는 민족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복음 들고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우리 선교사님들의 가정과 사역과 그들의 건강을 지켜주시며 말씀의 능력과 은혜가 열매 맺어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하나님 북한의 핵 위협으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주시기를
하나님 우리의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 능력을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소망합니다.
다해 주셔서
우리의 모든 삶이
나는 세계는
하나님 오늘 하루
주님의
우리나라가 곧
아버지 하나님
약속하신 말씀에 세워지게
일촉즉발의 전쟁이
승리시키시고 하나님의 인도할 수 있는
해주시기를 원하며
일어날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런 나라로
지혜를
그 음성에
봅니다.
다하여 주옵소서.
순종하여
그런 위협이 있는
주님
우리 모두가
하나님 이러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상태에서 하나님
아버지 여러 가지 문제들
하여 주시고
아버지
가운데서 하나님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주님께서 우리나라를
하나님 그들
역사로
건져주시고 붙들어
가운데 아버지 문제들
이루어지는 저희들이 될
주셔서
모든
수 있도록
평화가 이어지게 하여
근심 가운데 주시고 하여 주셔서
도와주시옵소서.
주시고 하나님
매일매일
하나님 주신 아버지
남과 북이
삶 가운데
하나님 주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손
승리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분별력과
안에서 하나가 될 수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로
있는
능력과 은혜와 십자가의
하나님 하나님
오히려 좋은
능력이
하나님께
기회가 될 수
우리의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함께하여
있도록
삶 가운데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님
안식과 평안을 주실 수
주시고
오늘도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있도록
사람들의 마음을
주셔서
도와주시옵소서.
움직여 주시고
성령께서
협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주님의 은혜를
북녘 땅의
인하여 우리의 모든 인생에
아버지 하나님 긍휼히 바라보며
정권, 정권의 모든
하나님의 평안과 은혜가
노래가 아버지 하나님
위정자들의 마음 또한
우리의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노래가
붙들어 주시사
주셔서 어리석은
하나님의 역사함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아버지 하나님 주셔서
생각과 판단을 하지 않도록 주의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한국교회 잘못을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말씀의 능력 가운데
우리에게 하여
주시옵소서.
채워주시는 하나님만이.
주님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 저희들 이곳으로 부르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 각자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고 소홀히 여기지 아니하고 가볍게 여기지 아니하고 하나님 오늘 하루 무겁게 하나님 말씀을 들으며 깊이 있게 실천하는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병상에 누워있는 우리 환우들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셔서 하나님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긍휼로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만져주시고 자리에서 일어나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